안녕하세요. 천안시 자원봉사센터 리포터 이희영입니다. 오늘은 성정일동 거점캠프가 설치된 성정일동 주민자치센터 별관에 나왔습니다. 성정일동 거점캠프는 지난 시월 설치되었고 아이스팩 수거함과 병뚜껑 수거함을 설치하여 환경보호 활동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
예, 저희 성정 일 등은 그 서부역 수라를 기점으로 한 천안의 중심지이고 또 천안천과 성정천이 합류되는 두물머리 지점입니다. 그 성정천과 천안천이 있는데 특히 이제 성정천 같은 경우는 도심지를 흐르는 하천이거든요. 정화를 해서 깨끗한 하천을 만들기 위해서 어, 아이디어를 내다 보니 뭐 일삼육오라든지 아, 또 녹색 소비자연맹 그쪽에서 이제 협조를 해주셔서.
자연 환경을 위해서 흙공을 만들고 있는데 흙냄새도 좋고 아, 향기도 좋고 정말 자연에 우리가 푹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예, 즐겁습니다. 자원봉사. 그렇죠? 네.